네, 전 세계에서 우리 방송을 열렬히 고대하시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특허받은 한자 암기박사 3급 강의가 중간에 멈추고 있죠. 이어서 계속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지난번에 276강까지 했습니다. <clears throat> 동물편에서 부산물 쪽에 하는 차례인데, 오늘은 277강 털모자를 아시죠? 모든 동식물의 털, 꼬리털을 본던 글자입니다. 여러분 교재에 보시면 나오죠? 요 교재는 이제 동양문고에서 나온 책이니까 여러분들 뭐 교보나 이런 서점에서 살 수 있겠죠. <clears throat> 이 털모자는 우리가 흔히 뭐 여기 이걸 모발이라 그러죠. 그 다음에 모피 이런 말 쓰고, 모세혈관, 모세혈관이라는 것은 털처럼 가느다란 혈관을 모세혈관 이렇게 하는 것이죠. 예, 동물의 꼬랑지 털을 본던 글자다. 예, 어쨌든 지금은 이제 대부분의 털과 관련된 글자에 쓰인다 보시면 됩니다. 이게 주검 시자죠. 예. 사람의 털도 되지만 흔히 동물, 이게 주검 시자는 이제 엉거주춤한 사람의 모습이기도 하고 또 동물의 모습이기도 하고 뭐 그럴 수 있습니다. 동물의 꼬랑지에, 개들을 또 보면 다 꼬랑지에, 말 뭐 다 꼬랑지에 털이 있잖아요. 그런 이제 꼬랑지에 털이 있는 모습이니까 동물의 꼬랑지에 털이 있는 모습. 그러니까 이 꼬리 미자죠. 꼬리 미자입니다. <clears throat> 꼬리 미자입니다. 미행하다, 꼬리를 밟는다 그러죠. 용두사미 자주 쓰는 말입니다. 거두절미, 어두육미 할 때 쓰는 말이죠. 꼬리 미자예요. 높을 고자가 이 글자인데, 이 높을 고자에서 요 부분을 이렇게 줄여놓고 여기에 털이 들어가면 털이 높다, 높은 털. 언제 털이 높아집니까? 동물들은 털갈이라는 게 있죠. 사람은 뭐 털갈이를 하지 않습니다만 일부 동물들은 털갈이를 합니다. 가을철이 되면, 어떤 철이 되면 털이 아주 길어져요. 길어진다는 것은 높아지는 것과 비슷한 것이죠. 그리고 가늘어져요.
털이 길면 길수록 가늘어지죠. 그러니까 축축 처지는 거예요. 우리가 이 글자가 가는 털 호자인데 터럭 호자, 가는 털 호자예요. 언제 많이 쓰느냐? 나를 의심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물이나 대상을 의심합니다. 그러면은 변명할 때 추호도 네? 의심의 여지가 없다, 이런 말 쓰죠. 가을 추자를 씁니다. 다시 말하면 왜 가을 추자를 씁니까? 가을철이 되게 되면 털이 길어져서 높아지고 가늘어져요. 그러니까 네, 추호의 의심 뭐 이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을철이 가장 털이 길어지고 가늘어져요. 그러니까 나에게 상대방에 대해서 어떤 사물에 대해서 조금의 의심도 가질 필요가 없다. 추호의 의심도, 의심의 여지도 없다. 그럴 때 추호라는 말을 쓰는 것이죠. 또 이제 붓 가지고 막 이렇게 휘갈게 쓸 때 휘호이죠. 예. 붓을 휘두른다. 보통 이 털 가지고, 동물의 털 가지고 예, 붓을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꼬리 밑자에서 요걸 털 모자를 요렇게 바꾸면 예, 몇 글자 더 나옵니다. 벌레 촉자가 들어가면 동물의 벌레들의 꼬랑지가 함께 붙어 있다. 여러분들 이 개들 교미하시는 거 보셨죠? 개들이 교미할 때 보면 동물 꼬랑지에 털이 있고 그 털과 털이 있는 부분에 생식기가 있으니까 그게 어때요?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니까 털이 벌레를 써가지고 벌레 촉자가 벌레가 우글우글 되잖아요. 벌레는 우글우글 된다고 할지 아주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벌레들이 함께 섞여 있는 모습처럼 동물이 교미하는 모습, 꼬랑지가 함께 붙어 있는 모습. 그래서 이거는 뭐예요? 벌레들, 동물들이 꼬랑지가 함께 붙어 있다는 것은 함께 막 득실득실 된다는 건 함께 섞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무리속자, 이을촉자 합니다. 이을촉이라는 뜻으로는 우리가 아는 단어들은 없고 무리속자, 함께 섞여 있다는 거 할 때, 그러니까 교미하는 것보다 더 우리 무리가 함께 붙어 있는 경우는 없겠죠. 그러니까 어떤 뭐 연예인들이 전속, 계약 이런 말 하죠. 전속, 뭐 직속이다, 예? 직계 존속이다, 직계 비속이다 이런 말 씁니다. 무리속자, 이열촉자인데 무리속자입니다. 소속이 없는 걸 무소속이라고 하고, 속성이 뭐냐, 뭐 촉망된다 할 때 이제 우리가 아는 이 글자가 쓰입니다.
무리속자, 이을촉자입니다. 예속되었다. 금속, 소속. 한자를 익히는 것도 중요하지만 단어들과 함께 어떤 단어들에 활용되고 있는가를 아는 게 사실은 더 중요하죠. 자, 꼬랑지에서 벌레가 들어가면 무리 속 이을 촉자였으면 여기에 소자가 들어가면 뭡니까? 소의 꼬랑지. 예. 꼬랑지가 강조된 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소, 코뿔소, 서자입니다. 무소 서자, 코뿔소 서자예요. 예, 서우 이러면 코뿔소고 서각 이러면 코뿔소의 뿔을 말합니다. 자주 안 사용되는 단어겠죠, 글자겠죠? 근데 이 죄송합니다. 이 코뿔소가 덩치가 크다가 보니까 이 코뿔소의 움직임이 어때요? 이 코뿔소의 움직임이, 코뿔소가 덩치가 있다 보니까 이 움직임이 이게 갈착자잖아요. 그러니까 소는 뭐 빨리빨리 움직일 수 있지만 이게 덩치가 더 큰 무소가 움직여요. 무소가 간다. 덩치 큰 소가 움직인다. 엉덩이 무거운 사람이 움직인다. 그러면 뭐예요? 야, 너는 엉덩이가 엉덩이가 너무 크냐? 엉덩이 왜 이렇게 무겁냐? 뭔 얘기예요? 좀 더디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더딜 지자입니다. 지각하다, 지연되다, 지지부진. 그런데 이게 능지처참에도 이 글자를 써요. 능지처참에. 더디다라는 것도 아무런 관련이 없죠. 우리의 죄수나 뭐 이런 사람들을 그 뭐 이미 죽인 그 죄수들을 무덤에서 파내가지고 팔다리 다 잘라가지고, 아니면 살아있는 죄수들을 팔다리 다 잘라가지고 각처로 보내는 걸 우리가 능지처참 이러는데, 이게 그 뜻입니다. 더딜 지자입니다. 덩치 큰 코뿔소, 아주 그 움직임이 둔한 사람이, 덩치가 클수록 움직임이 둔하겠죠. 이런 사람이 간다는 것은 더디다, 지연, 지각, 지체, 지지부진 이런 얘기입니다. 요 글자는 사실은 이게 그 옛날 글자를 보니까 이 그 무소서가 아니더라고요. 무소서가 아니라 이거는 사실은 이 글자인데, 이게 이제 쉴서라 그럽니다. 여기 매울 신자 들어갔잖아요. 네. 혹시 또 이런 걸 보시고 해설이 틀리다게 하지 마시고, 어쨌든 지금 있는 글자를 가지고 해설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털모자에서 파생된 글자들을 살펴보셨죠. 278강에서 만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